오늘은 단차를 맞춰볼 겁니다.
단차가 어느 정도로 심했냐면 틈 사이로 손가락 한 마디가 들어갈 정도였습니다. 이 영상을 본 구독자분들이 몇 가지 댓글 남겨주셨었는데요. 가장 쉽게 시작할 수 있는 작업 방식을 하나씩 시도해봤습니다. 첫 번째 방법은 힌지 부분을 조절해보고 고무 패킹 부분도 같이 조절해보는 겁니다. 먼저 이 힌지는 좀 높이를 낮춰줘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했는데요. 그래서 이렇게 힌지 부분의 높이를 좀 낮춰줬습니다. 오른쪽과 비교하면 확실히 차이가 나죠.
한번 닫아보자. 이거는 2차 시도? 아, 큰 차이가 없어서 다른 방법을 시도해야 될 것 같아요. 뭐야, 씨, 똑같네.
둘 다 마음에 안 들어서 범퍼를 내려보려고 합니다.
이 볼트들을 다 풀었는데 원래는 이걸 다 떼내고 다시 조립하려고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어느 정도 유격이 생겼는 상태니까 그냥 볼트 위치만 잘 맞춰서 끼워주면 될 것 같다는, 여기 보세요. 이렇게 붙여놓은 상태에서 위치를 조정해서 단차를 잡아보는 걸로 다시 해보려고 합니다.
볼트를 다 풀어놓으면 이렇게 유격이 생겨서 이렇게 힘을 딱 준 상태에서 볼트를 쪼으니까 조금씩 단차가 맞춰지는 것 같았어요. 단차를 잡는 게 이게 한 가지 요소로 이렇게 해결되는 게 아니라 힌지 부분도 신경 써야 되고 라이트 위치도 조금씩 조정해줘야 되고 범퍼도 이렇게 힘을 줘가면서 딱 붙인 상태에서 조립을 해줘야 되더라고요.
과연 결과는?
라이트 위치까지 조정해 가면서 이제 이렇게 마무리를 한번 3차로 해봤는데 원래에 비하면 이렇게 손가락도 안 들어가고 비교했을 때는 많이 차이가 있는 것 같긴 해요. 근데 약간 2% 부족한 느낌이 저도 약간 느껴지긴 합니다.
혹시 단차 맞추기 이 제가 시도한 세 가지 방법 외에 조금 더 노하우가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어서 이제 제가 사놨던 알리 부품들 장착하려고 합니다. 먼저 주유구 연결고리를 장착하려고 합니다. 이건 되게 간단하게 장착할 수 있었어요. 다음은 버튼 시동 파츠를 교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팁 알려드리면 이렇게 왼쪽이나 오른쪽 한쪽 편으로 살짝 벌린 다음에 엄청 얇은 저런 일자 드라이버를 그 사이로 넣어서 지렛대 원료를 이렇게 딱 제껴주면 쉽게 빠지더라고요. 다음으로 이건 차마다 조금씩 다른 부분인 것 같은데 제 차는 이 시동, 버튼 시동 이 주변을 감싸는 저렇게 원형 형태의 파츠가 하나 더 있었거든요. 저는 이게 이 부분이 전체적으로 빠지는 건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고 위에 덧붙이는 형태였습니다. 다음으로 잠금장치 부분은 조금 더 알아보고 하려고 일단 보류를 했습니다.
오늘 작업 한 게 단차 잡기 프로 부족. 그래도 예전보다는 낫다. 예전에는 여기 거의 마디 하나가 들어갈 정도였는데 요 정도는 잡았는데 완벽하지는 않아서 조금 영상 올려보고 고수님들의 반응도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. 거의 잡히긴 했는데 그래도 완벽하게 좀 잡고 싶어가지고 다시 한번 더 해보는 걸로 하고, 그리고 오늘 만족도가 가장 높은 거의 게임기 같은 엄청 깨끗해져가지고 아주 좋다. 지하주차장에서 차 고치기 첫 번째 이야기를 마무리하겠습니다. 아, 근데 이거 진짜 마음에 든다. 뭔가 유치할 것 같았는데 막상 해놓으니까 재밌다.